Alive. Where are you now?
오늘은 여러분들께 뜻밖의 멋진 엘이디 스펙트럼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중국 Douk Audio사에서 출시된 브이유 나인이라는 모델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아담한 사이즈의 유리관 두 개가 위로 길쭉하게 올라온 모습입니다. 저도 처음엔 그냥 그저 그런 중국산 엘이디 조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신기하고 매우 특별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이 제품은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에 따라 엘이디 스펙트럼이 반응하는 장치로 음악 감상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 옆에 두고 사용하면 시각적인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액세서리쯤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성품은 손바닥만한 본체와 두 개의 엘이디 튜브가 들어있고요. 약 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유리관 내부에는 수많은 구멍이 뚫린 철판이 들어있고 튜브관 하나당 총 마흔아홉 개의 엘이디 소자가 빼곡히 장착되어 아흔여덟 개의 알지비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이 동작할 때 불빛이 매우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것은 수많은 엘이디 숫자가 프레임을 높여주기 때문인데요. 마치 옥구슬이 굴러가는 것 같지 않나요? 엘이디 불빛이 이 내부의 철판 구멍을 통과한 후 유리관을 한 번 더 거치며 매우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엘이디 불빛은 뭔가 모르게 고급스럽고 감성적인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네요.
The monsters running wild inside of me. I'm faded.
유리관 튜브를 앞쪽 방향으로 본체에 잘 꼽아주시고요. 본체 뒷면을 보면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전원을 꼽아주시면 됩니다. 만약 튜브를 반대 방향으로 꼽았다든지 한 개만 꼽으면 동작을 안하니 주의하셔야 하고 그렇다고 고장은 안 납니다.
You were the shadow to
이제부터 소리에 따라 반응을 하며 엘이디 스펙트럼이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.
another star.
오른쪽 노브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 제품의 동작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기본값은 아홉 가지 패턴을 선택할 수 있는 모드에 맞춰져 있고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속도, 컬러, 밝기 모드로 이동할 수 있고 맨 왼쪽 노브로 gain 값을 조절하여 불빛의 전체 사이즈, 볼륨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브이유 나인은 총 아홉 가지의 다양한 동작 패턴을 지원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, 가운데서 위아래로 원하는 스펙트럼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.
이 제품에 장착된 아흔여덟 개의 엘이디 모두가 알지비 컬러를 지원하므로 원하는 빛 색깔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한 색상의 불빛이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모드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. 불빛이 흐르는 것이 매우 자연스럽고 소리에 따라 반응하는 것이 뭔가 위로되는 것 같은데 딱히 뭐라 표현하기가 힘드네요. 사용하는 장소에 따라 불빛의 밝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. 동작 스피드 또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구동되는 것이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상당히 고급 기술이 사용된 것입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컬러와 스펙트럼을 선택하여 동작시킬 때 논스톱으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총 아흔여덟 개의 알지비 엘이디에는 고유한 아이디를 제어할 수 있는 엘이디 dimming 기술이 사용되어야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리 반응에 따라 동작하는 중간에도 불빛을 튜브로 전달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죠. 단점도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여기 아래 엘이디 설정 조명이 조금 어두워서 잘 보셔야 합니다. 자세히 보면 오렌지 색상으로 작게 빛나는 거 보이시죠? 물론 전체 조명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그랬겠다 싶기도 한데 제가 볼 때 약간 더 밝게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합니다. 두 번째로 램프를 꼽는 구멍 자체가 약간 헐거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의 유리관 엘이디 램프는 한번 꼽아 놓으면 그대로 크게 움직일 일은 없지만 손으로 흔들어 보면 약간 헐겁다는 생각이 듭니다. 두 개의 지지대가 본체에 좀 더 꽉 맞게 들어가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더 좋을 듯 싶네요. 이 제품은 지금 현재 쿠팡에서 십만 원에 해외 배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뭐 솔직히 이런 액세서리 하나 금액으로는 좀 부담되긴 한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돈이 전혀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게임이나 음악을 들을 때 귀로만 듣지 않고 시각적인 즐거움을 가져다주니 왠지 모르게 활력을 가져다주는 것 같습니다. 필요하겠다 싶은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I will run, run away, I don't have to plan it. I can go, change my fate, you won't understand it. All alone, that's okay, people I can't stand them. They don't want me to change, keep me where I'm standing.